안녕하세요. 아이들과 매일 함께 성장하고 있는 엄마 교육나침반의 해나입니다. 네, 오늘은 엄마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아이들 독서, 엄마표 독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, 그리고 독서를 다 했다면 마지막에 아이들 어휘력과 문해력 그리고 논리력까지 향상시킬 수 있는 정리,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지까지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많은 전문가들이 아이들이 독서할 때 자기가 읽을 수 있는 수준의 글보다 낮은 단계의 글을 먼저 많이 읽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전적으로 동감을 합니다. 그런데 만약에 아이들이 자신이 읽을 수 있는 그 수준보다 더 높은 책을 읽어서 잘 소화를 할 수 있고 어휘력이 더 확장되고 문해력이 올라간다면 그 또한 좋은 일일 텐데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을 통해서 저희 아이가 자신이 읽을 수 있는 수준보다 한 단계 높은 단계의 책을 읽게 됐고, 그로 인해서 독서를 통해서 배운 그 어휘들을 실생활에서 잘 사용하는 그런 모습까지 제가 확인하면서 이 방법 정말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함께 그 방법에 대해서 공유하려고 합니다. 영상 중간에 저희 아이들이 정말 재밌게 읽은 찐 추천하는 책들도 있으니까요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엄마가 읽어주는 책에 대한 중요성은 많은 곳에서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. 중요성에 대해서는 다 알고 계시지만 실제로 그것을 실천할 때 어려움을 느끼시기 마련인데요. 저는 아이들에게 밤에 잠들기 전에 독서하는 시간에 약간 이런 어려움이 있더라고요. 아이들이 3살 차이가 나는데 책의 수준을 어떻게 해야 할지 따로따로 읽어주자니 시간과 효율성 면에서 좀 힘들고, 아무래도 둘째만 읽어주다 보면 첫째는 혼자 읽게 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서 이 둘을 같이 앉혀놓고 재미있게 책을 읽어줄 방법을 생각하다가 발견한 방법인데요. 자, 제가 일예로 이 책을 가지고 어떤 방법인지 보여드릴게요. 먼저 원문 그대로를 읽어보자면요. 나는 헨리네 집 근처 공원에서 헨리를 기다리고 있어. 1시간 반 동안 말이야. 우리가 2살하고 반년을 더 살았을 때부터 헨리와 나는 단짝이었어. 라는 원문의 책을 이렇게 읽어주기 시작했어요. 나는 헨리네 집 가까운 근처 공원에서 헨리를 기다리고 있어. 1시간 반 동안 말이야. 우리가 2살하고 반년을 더 살았을 때부터 헨리와 나는 가장 친한 친구, 단짝이었어. 헨리네 집 근처 공원에서라는 이 문장을 헨리네 집 근처라는 뜻을 알려주고 싶은 거죠. 그래서 헨리네 집 가까운 근처 공원에서 이렇게 아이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바꿔서 이렇게 엄마들이 책을 읽어줄 때 반드시 그 원문 그대로를 읽어줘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이 책을 내가 이렇게 먼저 눈으로 훑어보게 되잖아요. 이 단어는, 이 문장은 아이가 좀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면 그냥 아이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바꿔서 읽어주면 돼요. 이 책을 읽어주는 본질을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책을 읽어주는 본질이 아이랑 같이 교감하고 그리고 그 전반적인 내용을 아이가 잘 이해해서 그 마음속에 와닿고 다음 내용이 궁금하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한 잠자리 독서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책을 읽어주면서 완전히 저희 첫째 아이와 둘째 아이를 두 아이를 다 앉혀놓고 정말 재밌게 읽은 시리즈가 있어요. 근데 그게 바로 이 좋은책어린이 저학년 문고 시리즈입니다. 시리즈가 117권 정도 나와 있어요. 이걸 저희도 이제 다 소장하지는 못했고요. 일부는 소장하고 일부는 또 아이가 원하면 도서관에서 봤는데 거의 저희 첫째 같은 경우는 전권을 다 읽었고요. 둘째도 정말 재미있게 초등학교 1학년 된 지금까지 재미있게 읽고 있는 시리즈거든요. 그래서 이 책은 정말 추천하고 싶은 도서예요. 그런데 이 책을 제가 저희 둘째 아이가 6살 때 그리고 저희 첫째 아이는 9살 때 이렇게 같이 읽어주게 됐거든요. 이 내용이 저학년 문고이기 때문에 거의 나와 있는 내용 자체가 그러니까 초등학교 저학년에 포커스를 둔 일상생활이라든지 학교 생활이라든지 그때 느낄 수 있는 어떤 감정이나 실제 겪을 수 있는 것들의 내용이 많기 때문에 6살인 저희 아이가 이해하기엔 좀 어려운 내용이 많은데요. 내용 자체는 정말 재밌거든요. 그래서 앞에 소개해드린 이 방법대로 우리 둘째 아이가 잘 이해할 수 있는 글로 바꿔서 읽어주면서 아이 둘을 다 데리고 완독했던 정말 성공적인 엄마표 독서를 했던 시리즈거든요. 그런데 이 방법이 이 책뿐만 아니라 다른 책에 적용해도 너무 잘 맞아 들어간다는 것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아이가 책을 읽다가 중간에 막 꼼지락꼼지락 하다가 이탈하는 이유는 이 내용이 재미없어서일 수도 있지만 나와 있는 어휘 자체가 너무 어려워서 그런 이유로 이탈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바꿔서 책 읽어주기는 꼭 한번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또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들의 어휘력 그리고 문해력, 독해 실력까지 잘 잡아줄 수 있는 좋은 문제집이 있어서 같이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선물 받은 책인데 믿을 만한 동아출판에서 나온 빠작이에요. 지금 저희 아이들이 하고 있는 건 그 빠작의 어휘 독해편이거든요. 그런데 그 외에도 어휘 독해편, 문학 독해, 비문학 독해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눠져 있는데 이 시리즈를 다 하고 나면 아이들의 문해력이 한 단계, 두 단계는 상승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
저희 첫째 아이는 4학년이기 때문에 이 3단계가 너무 잘 맞거든요. 3, 4학년 용이니까요. 여기 이 전체적인 이 책의 특징을 보자면 핵심어가 나와 있고요. 그 핵심어가 한자어예요. 그래서 어떤 한자로 이루어졌는지 나오고요. 그 핵심어를 통해서 주제를 찾고 그리고 그 주제를 찾아서 전체 글의 문맥을 이해할 수 있는지 체크할 수 있는 이런 독해 문제까지 나와 있는데요. 이 문제집 자체는 하루에 2장씩 하게 되어 있어요. 첫째는 2장 하기에 무리가 전혀 없는데요. 이 둘째는 1학년이잖아요. 둘째는 1학년인데 1단계가 1, 2학년용이다 보니까 살짝 어렵더라고요. 아이가 어려워요. 무슨 말이야? <laughs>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계속 이런 되풀이 하길래 제가 그 둘째랑은 그 본문을 저랑 같이 그냥 읽어보고 핵심어라는 단어를 제가 굳이 쓰지 않고요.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, 이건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다? 라고 물어봐서 이야기를 해서 주제가 이 글의 핵심어다라고 그것을 찾아냈다면 주제다 주의 제목체 이렇게 주제, 한자어로 이루어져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아이랑 같이 지나가듯이 그렇게 한번 보는 거예요. 아이한테 꼭 반드시 이것을 주입시켜야 할 필요도 없고요. 지나가듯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지나가듯이 읽은 그 단어가 오히려 아이한테는 더 잘 각인이 돼서 간혹 가다가 이거 그때 엄마랑 같이 빠작에서 봤던 거잖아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이거를 강압적으로 아이한테 의무감을 주면서 매일 뭐 2장씩 풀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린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아이랑 같이 읽어보는 것, 그리고 여기서 제일 많이 말하고 싶은 그 핵심 단어를 아이랑 같이 찾아보는 것, 그것만으로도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하고요. 여기에 나온 문제들도요, 사실 아이가 스스로 읽고 풀기는 어렵거든요. 보통의 아이들한테는 어려울 거예요. 그럴 때 엄마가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단어로 문장으로 풀어서 이야기해주면 아이는 또 답을 찾아내거든요. 책을 읽는 것도 마찬가지고요. 문제를 푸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 초등학교 1학년, 2학년, 저학년 아이들은 이 문제를 맞추는 것에 포커스를 두지 마시고요. 아이랑 같이 그냥 한번 훑어보는 경험만 해도 정말 충분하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아이랑 매일 뭐 한 문단, 한 문제, 두 문제 이렇게 늘려나가다 보면 어느새 아이가 스스로 앉아서 푸는 날, 그런 날도 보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